기름값 오 퍼센트 폭등? 돈 버는 정유주 진짜 이유 공개님들, 국제유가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넘게 폭등한 거 알아? 이때 돈 버는 애들이 따로 있지. 바로 GS, 아스 같은 정유주야. 지에스가 뭐 하는 회사냐고? 지에스에너지, 지에스리테일 등을 자회사로 둔 지주회사야. 핵심은 에너지 사업이지. 근데 유가가 갑자기 왜 이렇게 폭등했냐고? 미국이 러시아 대형 석유기업 두 곳을 추가로 제재했어. 이것 때문에 글로벌 원유 시장에 공급 부족 우려가 터진 거야. 숫자로 보여줄게. 진짜 충격적이야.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WTI 유가가 전날보다 오 점 삼이 퍼센트 급등했어. 배럴당 육십일 점 칠구 달러를 찍어버린 거지. 런던 브렌트유는 더 심해. 오 점 사 퍼센트나 오르면서 육십오 점 구영 달러에 근접했어. 이게 왜 정유주한테는 호재냐고? 유가가 오르면 정제마진 개선 기대감이 커지기 때문이야. 쉽게 말해 원재료값이 오르면서 제품값도 같이 올라 이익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투자자들이 바로 움직였어. GS 주가가 장 초반에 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해서 사만 구천백오십 원에 거래됐어. 한국석유 같은 다른 종목들도 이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였고, 말 그대로 석유 정유주들이 일제히 불기둥을 쏜 거야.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냐고? 미국의 제재가 계속되면 공급 불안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수 있어. 정유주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질 수 있다는 뜻이지. 근데 여기서 진짜 포인트. 리스크도 분명히 있어. 고유가는 달러 강세랑 원화 약세를 부추길 수 있거든. 이건 우리 경제 전체에 부담이 될 수 있는 환율 리스크야. 정리하면 미국의 대러시아 제재가 유가를 폭등시켰어. 단기적으로 GS 같은 정유주에겐 기회지만 장기적으론 환율 리스크를 꼭 체크해야 해. 오늘도 유익했지? 다음에 또 보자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고.